자연수 n에 대하여 a 플러스 b의 n제곱의 전개식을 나타내면 다음과 같고 이를 이항정리라고 합니다. 여기서 n combination r에 a의 n 마이너스 r제곱 곱하기 b의 r제곱을 이 이항정리의 일반항이라고 하죠. 그리고 이 모든 항에서 계수라고 하는 것은 n combination 영, n combination 일, 그래서 n combination n까지가 바로 이 다항식의 각각의 계수가 되고요. 이를 이항계수라고 합니다. 예를 들어 a 플러스 b의 사제곱을 전개하면 a 플러스 b를 연속해서 네 번 곱하는 것이고 결국 항의 개수는 이의 사제곱, 즉 열여섯 개가 되고요. a가 네 번 곱하는 것에서 a가 세 번, b가 한 번, a가 두 번, b가 두 번, a가 한 번, b가 세 번, 그리고 b가 네 번 곱하는 형태로 해서 열여섯 가지가 나오고요. 당연히 여기 안에서는 동류항이 나타나게 되겠죠. 이를 정리해보면 먼저 a가 네 번 곱한 것은 b가 영 개가 되기 때문에 사 combination 영, a의 사제곱 곱하기 b의 영제곱이 되므로 a 사제곱의 항은 한 개가 됩니다. 같은 방법으로 b 사제곱은 사 combination 사, 그래서 a가 영 개, b가 네 개를 곱해서 b 사제곱이 되겠죠. 이를 전개해서 정리해주면 동류항끼리 묶어서 a 사제곱 플러스 사 에이 세제곱 b 플러스 육 에이제곱 b제곱 플러스 사 에이비 세제곱 플러스 b 사제곱이 되겠죠. 이 중에서 먼저 a제곱 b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a 두 번, b 두 번을 곱한 것이 되고요. 그 항의 개수는 결국 여섯 개가 되겠죠. 이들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보면은 결국은 네 개를 일렬로 나열할 때 똑같은 게 각각 두 개씩 있으니까 A가 두 개, B가 두 개. 그렇다면 사 factorial을 동일한 부분으로 나눠줘야 되겠죠. 그래서 중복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 factorial을 이 factorial과 이 factorial로 나눠줘야 됩니다. 이를 다음과 같이 분리했을 때 이 factorial 분의 사 factorial이라고 하는 것은 사 permutation 이와 같습니다. 그래서 사 마이너스 이 factorial 분의 사 factorial, 그래서 이 부분이 사 permutation 이가 되기 때문에 이는 결국 이 factorial 분의 사 permutation 이가 되겠죠. 그런데 이 모양은 다음 공식에 의해서 사 combination 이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이는 결국 육이 되기 때문에 a제곱 b제곱의 계수는 육이 되는 것입니다. a 세제곱 b의 계수는 a가 세 번, b가 한 번 곱해져 있기 때문에 이때 b의 계수가 한 번이 되므로 사 combination 이를 통해 그 계수가 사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
이와 같은 방법으로 에이 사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b가 영 개가 되기 때문에 계수는 사 combination 영 또는 a의 개수로 나타낸다면 네 개니까 사 combination 사가 되겠죠. 그러면 a 세제곱 b에서는 b가 한 개니까 사 combination 일, a가 세 개니까 사 combination 삼, a제곱 b제곱에서는 b가 두 번이니까 사 combination 이, a가 두 개니까 사 combination 이, a, b 세제곱에서는 b가 세 번 곱해졌으니까 사 combination 삼, a가 한 번이니까 사 combination 일이 되겠죠. 아, 비 사제곱은 사 combination 사가 되고 a는 영 개가 되니까 사 combination 영이 되는데요. 일반적으로 a 플러스 b의 n제곱에서 b항에 어, 곱해진 개수를 가지고서 이항 계수를 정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사 combination 영, 사 combination 일, 사 combination 이, 사 combination 삼, 사 combination 사를 통해서 바로 어, 이항 정리를 통해 이항 계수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이항 정리를 이용해서 전개할 때 연속되는 두 항을 들여다보면 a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과 a의 엔 마이너스 이 제곱은 지수가 일만큼 감소하고요. b와 b제곱은 지수가 일만큼 증가하게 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각 항의 지수의 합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과 엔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는 항상 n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a 플러스 b의 사제곱에 n값이 사가 되기 때문에 첫 번째 항은 사 combination 영, 그래서 비 사제곱 비 영제곱이 되고요. 두 번째 항은 사 combination 일, a 세제곱 b가 되겠죠. 세 번째 항은 사 combination 이, a제곱 b제곱이 되고요. 네 번째 항은 사 combination 삼, a, b 세제곱이 되고 다섯 번째 항은 사 combination 사, b 사제곱이 되므로 전개식은 에이 사제곱 플러스 사 에이 세제곱 b 플러스 육 에이제곱 비제곱 플러스 사 에이비 세제곱 플러스 비 사제곱이 됩니다. 예를 들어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오제곱을 전개하면 첫 번째 항은 오 combination 영의 이 엑스의 오제곱이 되므로 삼십이 엑스 오제곱, 두 번째 항은 오 combination 일의 이 엑스의 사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일, 그래서 마이너스 오 곱하기 십육 엑스 사제곱, 세 번째 항은 오 combination 이의 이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되므로 십 곱하기 팔 엑스 세제곱, 네 번째 항은 오 combination 삼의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이 되므로 마이너스 십 곱하기 사 엑스 제곱, 다섯 번째 항은 오 combination 사의 이 엑스 곱하기 마이너스 일의 사제곱, 그래서 오 곱하기 이 엑스. 여섯 번째 항은 오 combination 오의 이 엑스의 영제곱에 마이너스 일의 오제곱, 그래서 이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그래서 결국 삼십이 엑스 오제곱 마이너스 팔십 엑스 사제곱 플러스 팔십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사십 엑스제곱 플러스 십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